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권미란입니다. 여름의 제주, 매주 주말마다 다양한 축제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번 주말에는 쇠소깍 축제가 효돈동 하효항과 쇠소깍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축제는 레저 그리고 체험이라는 테마로 태우, 나룻배, 제트보트 등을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맑은 계곡, 푸른 바다, 그리고 검은 모래까지 어우러진 쇠소깍에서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함께 즐거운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차량 한 대가 렌터카 차고지 앞에 세워져 있습니다. 내부 부착 카메라로 오가는 차량 번호판을 확인해 제주에 등록된 렌터카인지 알아보는 겁니다. 다른 지역에 사용 본거지를 둔 렌터카가 제주에서 영업한다는 제보가 잇따르자 제주도가 확인에 나섰습니다.
한 달 이상을 하게 되면 우리한테 와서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확인하는 겁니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따르면 렌터카 사업자는 차량 사용 본거지에 운행 계획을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 본거지를 둔 차량으로 임대 영업을 하면 관련법 위반으로 과태료를 부과받거나 영업정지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여름 성수기를 틈타 제주에서 영업하는 타 지역 차량이 적지 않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도내 렌터카 업체들은 이 같은 방식으로 다른 지역 차량 수백여 대가 불법 편법 운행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지역업체들은 감찮은 실정이고 육지에서는 육지 대기업들은 거꾸로 이렇게 제주도에 차량이 증가됨으로써 수급 조절이라는 그 명분을 무색해 하는 실정입니다.
제주자치도는 제주 지역 내 렌터카 업체를 대상으로 영업소 등록 신청에 따른 렌터카 운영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하고 관련 절차에 따라 조치해 나갈 계획입니다. 보호용 철장 안에 가득 찬 강아지들. 울타리 안에도 유기견이 가득합니다. 2015년 2,200여 마리였던 유기동물 수는 지난해 7,900여 마리로 유기동물 수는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보호기간이 길어지거나 병에 걸릴 경우 안락사를 시키는 사례도 2015년 560여 마리에서 지난해엔 4,200여 마리로 8배 정도 늘었습니다. 유기동물 수와 안락사 수를 줄이기 위해 동물 등록제가 본격 시행됐습니다. 이달 말까지 반려동물 가운데 개에 대한 자진 신고 기간으로 지자체에서 내장형 칩 등록 비용을 지원합니다.
문제는 내장형 등록칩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3개월 이상인 강아지는 내장형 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에 동물 등록칩이 다 떨어져가지고.
행정에서는 정확한 수요 예측도 없이 당장 반려견 등록 민원 해결에만 매달리고 있습니다.
그 전에 동물등록 칩에 대해서 수량을 충분히 확보하고 이제 했었으면은 지금 전국적으로 이제 품절 현상이 이제 일어났더라도 이제 대응이 됐을 텐데, 이게 시작한 7월 초에 이제 120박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부르긴 했었어요.
반려동물 등록제가 시행된 건 지난 2009년. 10년이 지나 등록제도가 강화됐지만 준비 없는 정책 추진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민이 추천하는 여행 코스 가이드 강서하입니다. 제주는 태풍의 길목에 위치했기 때문에 태풍 소식이 들릴 때마다 조마조마하게 되는데요. 태풍이 지나가고 나면 제주의 열기는 어느 정도 식어갑니다. 이번 여름은 작년만큼 덥진 않지만 그래도 끈적끈적한 날씨 때문에 불쾌감을 느낀 분들도 많을 텐데요. 하지만 오늘 이번 여행 코스를 보시고 나면 불쾌함은 싹 사라지고 마음 깊숙한 곳에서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여행 코스 시작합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무더운 여름이 찾아오면 제주 사람들의 더위를 식혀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원앙폭포인데요. 도민 말고도 많은 여행객이 찾는 명소인 만큼 폭포까지 가는 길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들이 햇빛을 가려주기 때문에 시원하게 산책할 수가 있어요. 계단을 내려갈수록 청량한 폭포 소리가 들리지 않으시나요? 소리만으로도 무더위가 싹 사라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드디어 원앙폭포에 도착했습니다. 바다와는 다른 푸른빛의 물이 너무 아름답죠. 그리고 한라산에서 내려오는 차고 맑은 물이 항상 흐른다고 해요. 발만 담궈도 너무 차가워서 놀랄 겁니다. 하지만 여기 와서 발만 담그고 놀기 아깝잖아요. 수영이 가능한 곳이니까요. 시원한 물에 푹 들어가서 더위를 피해보세요. 아참, 수심이 깊지 않아서 다이빙은 금지되어 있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시원한 물놀이로 기운 뺐으니까 이제 몸보신하러 가볼까요? 이곳은 흑염소 고기를 전문으로 하는 식당입니다. 흑염소 고기는 이 특유의 냄새가 있다고 해서 접해보지 못한 분들이 더 많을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곳은 흑염소를 키울 때부터 냄새가 나는 원인을 잡아내는 기술을 가진 곳입니다. 그래서 고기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다고 해요.
지금 흑염소 고기로 만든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모르고 보면 소고기로 차린 음식 같은 느낌인데요. 우선 육회부터 맛볼까요? 달달하고 담백한 맛의 육회. 노른자 탁 터뜨려서 비벼주면 맛이 두 배가 될 겁니다. 다음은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수육. 쫀득쫀득해서 돼지고기 수육을 먹는 것 같더라고요. 함께 나온 팽이버섯과 부추에 싸먹으면 good! 여기 보글보글 끓고 있는 음식은 전골입니다. 칼칼한 국물 한 입 하면 이 없던 기운이 금방이라도 생겨날 겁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한 코스 어떠셨나요? 여름이 지나가는 게 한편으론 좋지만 또 한편으론 아쉽기만 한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코스 꼭 한번 방문해 보셔서요. 이 한여름날 제주에서 행복한 기억을 안고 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알차고 재밌는 여행 코스를 준비해 놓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프랑스 몰입형 미디어 아트 아미엑스는 관람객에게 독특한 예술적 경험을 선사하는 전시입니다. 전시장에 입장하는 순간 관람객은 수십 대의 빈 프로젝터와 스피커에 둘러싸여 거장의 작품과 음악에 완벽하게 몰입할 수 있습니다. 전시장 곳곳을 자유롭게 돌며 작품과 하나 되는 경험을 해보세요. 제주 도립 김창렬 미술관에서 정신으로서의 물 전시가 열립니다. 물방울 화가 김창렬의 작품을 시대별로 감상할 수 있는 전시로 물방울을 통해 그의 독창적인 발상과 감각적인 작품 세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주는 대체로 구름 많겠습니다. 제주도 남부에는 폭염주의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낮에는 무덥고 밤에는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동안에는 제주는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좀 더 자세한 제주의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9도에서 31도가 되겠습니다. 제주도 남부의 폭염주의보는 계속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과 내일 낮 기온이 31도에서 33도 내외로 올라 매우 무덥고 밤사이에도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겠으나 밤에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모레 일요일에는 새벽 한때 흐리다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 해상은 구름 많겠고 물결은 1에서 2m로 일겠습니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는 오늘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다가 차차 낮아지겠습니다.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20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 항로로 오가는 여객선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기상 여건과 선박 사정에 따라 결항 또는 시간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 공항이 대체로 흐리고 중부지방과 전라도, 경북 내륙은 오후까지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제주공항은 오늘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오후까지 제주공항에 서풍이 약간 강하게 불면서 윈드시어 발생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전국 공항에 내려진 별다른 특보는 없으며 오늘 제주기점 항공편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날씨정보였습니다.